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부천 심곡제일교회 최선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히브리서 12장 2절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때 영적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왜 좌절합니까? 왜 자살합니까? 생활고에 시달려서가 아닙니다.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고달파도 소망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구비되었다 할지라도 소망이 없다면 끝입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은 37세까지 목공소에서 목공을 일하면서 열등의식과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삶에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런던 거리를 배회하다가 한 교회에 들어가서 존 하야트 목사의 요한복음 3장의 니고데모 이야기를 통해 거듭나는 도리에 대한 설교를 듣는 순간, 그래, 나도 거듭나야 한다는 강렬한 소원을 갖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에 내 망치 소리는 노래하기 시작했고 춤을 추었다. 그리고 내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고 마음속에는 생수가 솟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에 하던 일을 계속했지만 행복한 목공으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삶도 점점 풍요로워졌으며 자기가 일하던 목공소가 그의 소유가 됐고 점점 커져서 에드워드 모트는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에드워드 모트는 예수님의 첫사랑을 기억하면서 감사의 찬송시를 기록했습니다. 그 찬송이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입니다. 본문에 보면 우리에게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교회마다 십자가를 세우고 십자가를 걸어놓는 이유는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눈을 팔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을 주의 깊게 응시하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기고 산다는 것이 어쩐지 불안하여 예수님께 눈을 고정시키지 못하고 자꾸 세상으로 눈이 돌아갈 때가 많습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 자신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나라는 인간을 보면 힘이 빠지고 무력감을 느끼고 의욕을 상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열 정탐꾼이 가나안 정복을 포기하자고 했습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메뚜기 같은 자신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순간부터 모든 희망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수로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무력증에 걸립니다. 사실 사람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생쥐 한 마리만 보아도 깜짝 놀라고 바퀴벌레 한 마리만 나타나도 맥을 못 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아서도 안 되고 나를 바라보아서도 안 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 주님의 도우심, 주님의 복주심, 주님의 사랑, 주님의 고쳐주심, 주님의 형통하게 하심, 주님의 함께하심을 기대하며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권고는 예수님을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행위는 사랑할 때 나타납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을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바라보면 좋고 보지 못하면 괴롭습니다. 그래서 만나면 헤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직접 바라볼 수 없을 때는 사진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진이라도 바라봅니다. 서로 떨어져 있을 때 서로를 향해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을 그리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움의 절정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끝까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남녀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바라보면 서로에게 일어나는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를 은연중에 닮아가는 것입니다. 서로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은 효과 때문입니다. 만나서 자주 밥을 같이 먹으면 입맛이 닮고 자신의 감정을 터놓고 대화하는 시간이 많으면 생각이 닮고 웃을 때 같이 웃고 울 때 같이 울다 보면 두 사람의 얼굴 근육과 주름까지도 서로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부부는 닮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어느새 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처럼 되라고 강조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처럼 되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인간처럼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늘 높이 저 먼 곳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우리처럼 몸을 입고 이 낮은 곳까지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를 우리 같이 되는 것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어 주셨고 넓은 우주가 자신의 거처이심에도 불구하고 좁디좁은 한 인간을 거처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죄인이 되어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양손과 양발에 대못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아무 조건 없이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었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장차 부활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크고 놀라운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의 증거는 내가 얼마나 그처럼 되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진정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처럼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닮았습니까? 믿음의 크기와 깊이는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닮았느냐 이것으로 확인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 자신의 목숨을 내던져 우리를 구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고맙다고 한마디 하고 잊어버립니까? 평생 그 사람을 기억하며 감사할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사랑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큰 사랑에 감격해야 마땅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자랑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권고는 예수님에게 소망을 두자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행위는 소망을 둘 때 나타납니다. 사람이 무엇인가에 소망을 두게 되면 그 대상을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산을 오르다 지쳐갈 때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럴 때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라는 답변을 듣게 되면 소망을 가지고 힘을 내서 다시 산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중요한 것은 소망은 인내하도록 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인생을 지탱하도록 해주는 버팀목입니다. 예수님은 생각만 해도 몸서리가 처지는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또한 부끄러움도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십자가의 고통과 부끄러움을 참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것을 소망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사, 특히 초대교회사는 한마디로 순교의 역사였습니다. 성도들이 무수한 박해 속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이 세상의 너머까지 이어지는 장래의 은혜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신학자 에밀 브루너는 허파에 산소가 필요하듯 삶에는 소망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숨을 쉬어야 살 수 있듯이 소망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람은 빵이 아닌 소망을 먹고 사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도 소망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인생길은 대체로 외롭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길은 더욱 외롭습니다. 누구나 함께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졌던 모든 소망은 죽음 앞에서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오직 우리에게 최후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you are so precious in God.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지금까지 부천 심곡제일교회 최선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